AliExpress에서 크게 절약하고 싶으신가요? 잠시만요. 제가 최대 70% 할인받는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네, 바로 초이스데이입니다. 한정된 시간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로 당신이 좋아하는 상품에 엄청난 할인이 가득해요. 제가 가장 좋은 할인 혜택을 얻는 방법과 다른 곳에서는 찾을 수 없는 특별 프로모션 코드를 소개해 드릴게요. 이제 전보다 훨씬 많이 절약할 준비하세요. 먼저 설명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사이트에 접속한 다음 계정을 만들면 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이 엄청난 세일 동안 최대 70% 할인이라는 표시가 바로 보이실 거예요. 제가 이 영상을 업데이트 했으니 지금 보시고 있을 때 할인이 진행 중일 거예요. 현재 할인 상태를 확인해 보세요. 다양한 제품이 대폭 할인 중이라서 마음에 드는 아이템을 고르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 제가 이 시계를 고른다고 해볼게요. 결제 단계로 가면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하는 섹션이 보일 거예요. 해당 국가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프로모션 코드는 설명을 참고하세요. 설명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AliExpress의 모든 프로모션 및 할인 코드 리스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원하는 코드를 복사해서 결제 시 프로모션 코드란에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최대 70% 할인 혜택을 누리실 수 있어요. 그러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.